입력 이천십구 점 영이 점 영사일육 오십오 오에스이엔 는 구시카와, 박재 만기자, 두산베어스가 사일 오후 일본 오키나와 구시카와 야구장에서 스프링캠프 훈련을 가졌다. 이번 스프링캠프 인원은 김태형 감독을 포함한 코칭 스태프 열다섯 명, 선수 마흔다섯 명 등 총 육십 명이다. 투수조는 조쉬 린드블럼, 이용찬 등 스물두 명이다. 포수조는 박세혁, 장승현 등 다섯 명이다. 캡틴 오재원을 비롯해 내야수 열한 명이 참가하고 김재환, 박건우 등 외 야수 일곱 명도 본격적인 담금질에 들어간다. 일 차 캠프는 이월 일일부터 이월 십칠일까지 오키나와 현구시카와 야구장에서 전술훈련, 웨이트 트레이닝에 집중하고 하루 휴식을 취한 뒤 이월 이십일일 이 차 캠프지인 일본 미야자키로 이동한다. 백동훈이 훈련에 임하고 있다. 피제이엠피 P 골뱅이 오에스이엔 점 씨오 점 케이알 씨오피와이알아이지에이치티에스 스포츠 엔터테인먼트 전문 미디어 오에스이엔 무단전 재미재.